네, 제가 주보의 표기를 잘못해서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지난주 강단 말씀 그대로, 네, 죄송합니다. 주보에 제가 표기를 잘못했습니다. <laughs> 네. 우리 지난주에 그 서밋 체크리스트 했는데 너무 <laughs> Remnant들이 잘해버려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고민이에요. 점수들이 다 높아서 지금 중고등부 예산으로 초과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Remnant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선생님들이 너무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이 뭐 어떻게 하든지 뭐 제출을 하는데 그거 한번 써보는 것이 얼마나 자기 영적 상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런 것들 하나로 계속해서 내 각인 뿌리 체질은 변화되고 있는 거예요. Remnant 때부터 그렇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각인이 사도행전 1장, 3장, 8절, 1절, 1장, 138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최고의 은혜가 우리 청소년부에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Remnant들이 각자 붙잡고 있는 사명이 뭔가요? 지금 이제 발견해가고 있는 그런 시간표겠죠. 발견한 Remnant도 있을 수 있고 또 아직 모르겠는 Remnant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사명을 발견하면 우리 Remnant들 아는 단어 있잖아요. CVDIP. 청소년 때 CVDIP를 한번 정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기도해 보세요. 청소년 시기에 이것이 잘 정리되어서 앞으로 쭉 인도받아 나가야 되니까 CVDIP를 정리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절대 사명을 발견하면, 자, All CVDIP라 그랬어요. 모든 것이 CVDIP로 보여요. 모든 내 인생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CVDIP가 되는 거예요. 사명을 제대로 붙잡으면 그것으로 모든 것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정말 절대 사명이 맞다면 그것이 정확한 시각이 되겠죠. 그러면 실제 신앙생활, 기도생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정확한 인도를 받게 됩니다. 자, 오늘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1절을 말씀으로 주셨는데, 오늘 빌립보서는 이제 바울이 쓴 서신서입니다. 주보에 보니까 남은 자라 그랬어요. 첫 번째 남은 자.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냐? 복음을 받기 이전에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냐? 빌립보서 3장에 보니까 3장 4절에서 6절에 보니까 나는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다 그랬어요. 누가 육체 가지고 자랑을 앞에서 한다면 나는 그보다 더 자랑할 것이 많을 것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그랬어요. 이 유대인들은 할례 받는 이 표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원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표식으로 주셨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할례의 표식이 어떻게 변했냐? 유대인만 선민이다. 유대인만 특별한 민족이다. 이렇게 생각이 계속 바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 이 표식을 굉장히 막 선민 사상으로 붙잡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앞절에 보면 일부러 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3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랬어요. 그냥 할례 표식만 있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할례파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나는 그런 율법적인 선민의 그런 형태를 갖췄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만일 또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이런 베냐민 지파 왕족이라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왕족이고 또 귀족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이 바울은 바울이 태어난 지역이 어디냐면 길리기아 다소라는 지방이에요. 길리기아 다소라는 지방인데 여기가 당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학문을 뛰어나게 했던 학문의 도시입니다. 거기서 태어나서 이 바울이 그 지역에서도 가장 뛰어난 학자 가말리엘이라는 학자 밑에서 수제자로 수학을 해요. 수제자로 학문을 배워요. 그래서 이 바울이 워낙 이전에는 이제 이름이 사울이었죠. 이 사울이 너무 뛰어나니까 유대인의 앞으로 차세대 지도자, 또 그런 율법의 선봉자, 이렇게 딱 예측이 돼 있던 상황이었어요. 사울이 이제 차세대 주자로 그렇게 딱 돼 있었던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또 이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로마 시민권은 아무한테나 주지 않아요. 이스라엘이 지금 로마에게 지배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식민지죠. 식민지 백성에게 로마 시민권을 준 거예요. 그 왜 그랬냐? 바울의 가문이 그만큼 배경이 있었다는 거예요. 뭔가 로마에 잘 보이고 또 로마 앞에서 로마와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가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세상적인 배경이 똑똑하고 집안 배경도 좋고 날 때부터 귀족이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오늘 성경 구절들은 한 번씩 쭉 찾아보면 좋겠어요. 렘넌트들이. 빌립보서 3장 4절 6절 보니까 세상적인 배경 굉장히 뛰어났어요. 엘리트. 완전. 그런데 이 율법으로 가득 차고 올바른 복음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세상적인 배경을 이렇게 누리고 있는데 그 바울이 어떤 일들을 그 전에 해왔냐? 복음을 만나기 이전에 사도행전 9장에 보니까 9장에 보면 9장 1절부터 나옵니다. 사울이 무슨 일을 했냐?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지금 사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다 잡아서 가두려고 지금 다메섹으로 향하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다 이제 잡아내려고. 1절에 보니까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그래요. 이 정도로 이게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다 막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갑자기 이 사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막 잡으려고 가는데 이 방향이 다메섹이라는 지방이었어요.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빛이 강하게 확 임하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이 바울이 그 빛이 딱 임하니까 땅에 엎드러졌다. 땅에 엎드려졌다. 그러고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래요.
이 사울에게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사울이 대답합니다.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강한 빛이 임하고 그 빛 때문에 딱 엎드려졌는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누구십니까? 물어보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 다메섹을 가는 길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핍박하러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때 예수님이 사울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다메섹 시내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때 7절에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다 같이 옆에 있었던 사람들도 그 소리를 들었어요. 8절에 이 사울이 이제 음성이 다 끝나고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는데 아무것도 못 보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이 사람이 사울을 이렇게 끌고 어디론가 향하는 거예요. 지금 사울은 눈이 안 보이는 상태예요. 그 다메섹으로 사울이 들어갑니다. 어떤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근데 이 사울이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다. 이 사울이 지금 실컷 초대교회 성도들을 핍박하고 가는 길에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 딱 나타나셔서 이 사울이 딱 땅에 엎드린 거예요. 일어나니까 자기 눈이 안 보여요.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떤 사람이 끌고 어디론가 가요. 어디론가 가서 딱 놨는데 그때부터 눈이 계속 안 보이고 그때부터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10절 보니까 사도행전 9장을 같이 보면서 한번 봐보세요. 10절에 보니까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사울을 다메섹으로 하나님이 끌고 가셨어요. 주님께서 끌고 가셨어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또 누구를 준비하셨냐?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준비한 거예요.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만나게 된 만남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나니아에게 뭐라 하냐? 주께서 이르시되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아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그래서 이 13절에 보니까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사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막 잡아서 핍박했다는 사실을 아나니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려주세요. 주님께서 아나니아가 그렇게 말하는데 주님께서 뭐라 하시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 바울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전할 그릇이라고 아나니아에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그 음성을 듣고 사울에게 찾아가서 그 메시지를 다 전해주고 복음을 전해주고 그 이후에 18절에 보니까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그러고 나서 세례를 받았다 그래요. 그때 그 이후에 이 사울이 다메섹에 있잖아요. 지금 다메섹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바로 뭔가 전도 운동을 한 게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1장 17절 18절을 보니까 사막에서 3년을 칩거를 해요. 3년 동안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묵상을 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저희 성경을 봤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상적인 배경에 출중한 바울을 예비하신 거예요. 이 세상적인 배경, 그 속에서 바울이 세상적인 배경을 이게 출중하게 갖고 있었는데 늘 똑같이 또 갖고 있었던 게 뭐였냐면 영적 문제, 영적인 갈급함, 자신의 숨겨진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갈급함을 가지고 틀린 사명을 붙잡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을 핍박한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3년 동안 깊은 복음의 묵상을 해요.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세상적인 배경을 갖게, 이 세상적인 배경이 나중에 바울에게 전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중요한 길이 돼요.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것, 그가 갖고 있었던 영적 문제까지, 영적 갈급함도 다 복음, 오직 복음의 결론 나는 중요한 길이 돼요. 그리고 그가 익혔던 학문들 다 복음 전하는데 유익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그리고 핍박자, 이 핍박을 하던 중에 그리스도를 만나요. 이 바울은 일평생 동안 이 복음에 대한 절절한 그 애절함이 있었어요. 자기를 표현할 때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랬어요. 자기가 얼마나 복음 전하는 자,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을 핍박했는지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오직 복음을 집중하는 묵상의 시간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자를 이렇게 세밀하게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학문도 있고 여러분들만의 갖고 있는 문제도 있고 상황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복음 전할 남은 자로 준비시켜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과거 그거 다 복음 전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순례자의 길을 가는 거예요. 바울이 역사상 처음으로 선교를 해요. 이전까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줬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들만 선민인 줄 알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자신들이 뭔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상에 빠져서 하나님의 방향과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몇천 년 동안을 계속해서 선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억지로 선교를 막 보내시는 그런 성경의 역사들이 나와요. 근데 바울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뜻과 맞는 사명을 붙잡은 거예요. 이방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 하나님의 정확한 절대 사명을 붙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을 바울에게 가져다 주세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많은 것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은 공부를 하고 청소년 때 공부가 고민이잖아요. 물론 공부해야 되는데 많은 것들을 하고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겠냐, 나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건 무엇이냐, 끊임없이 질문하고 기도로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이 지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이 지역이 어디냐? 무속과 점술과 우상, 완전히 흑암이 가득한 지점들이에요. 여기를 파고들어서 복음운동을 핍니다. 그리고 17장 1절, 18장 4절, 19장 8절. 이건 회당이에요. 이스라엘에는 회당들이 있죠. 여기 후대들이 모입니다. 교육을 하는 곳이에요. 회당을 파고들어서 Remnant 사역을 해요. 제자 사역을 해요. 여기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순례자의 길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현장에 파송하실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 그 말은 뭐냐? 완전하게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순례자라는 것은 여정을 가는 자입니다. 기도의 여정을 가는 자예요. 여러분, 문제와 사건, 위기, 또 응답도 올 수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기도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세 번째, 정복자. 결국에 이 바울이 정말 정확한 복음을 깨닫고 선교를 깨닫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찾아내고 키웠는데 이 제자들이 결국에는 로마 복음화를 이뤄내는 거예요. 이 세계 복음화를 통해서 지금 복음이 여기까지 흘러온 겁니다. 바울이 붙잡았던 언약이 뭐냐? 19장 21절, 내가 거기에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23장 11절. 주의 사자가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로마 복음화를 계속 꿈꾼 거예요. 로마 복음화라는 하나님 주신 사명을 붙잡은 겁니다. 27장 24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결국에 세계를 복음으로 정복하는 중요한 언약이 성취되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결론이 뭐냐? 여러분들 오늘 누려야 될 게 뭐냐 그러면 그게 바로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예요. 이 플랫폼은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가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정확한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답을 갖고 있으면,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사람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파수망이 뭡니까? 바울이 이 시대에 파수꾼이 되겠다고 작정을 한 거예요. 저주와 재앙 만난 이 시대와 개인들을 살리겠다. 그 시대를 복음으로 지키겠다는 결단을 한 겁니다. 저주와 재앙으로부터 지키는 자입니다. 그리고 안테나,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리는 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소통을 통해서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오늘 렘넌트들이 여러 가지 많은 말들이 들려올 거예요. 렘넌트들. 뭐 부모님의 말도 있고 선생님들의 말도 있고 세상의 분위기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뭔지, CVDIP가 뭔지 한번 질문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지금 서밋 체크리스트 하고 있는데 너무 잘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리듬을 타면서 오늘은 이번 주는 한번 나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는 그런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누리는 청소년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